야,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
야, 우리 연장선으로 커피빵.
안 가.
아, 쟤 또 뭐 저거 보러 가네. 아.
햇빛 피하려고 왔어.
이 새끼.
어쨌든 다시 커피빵. 오늘 커피빵 뭘로 하지?
아, 여기니까 할 수 있는 거. 야외니까.
시민들이랑 뭐 같이 하는 거.
각자 쪽지를 하나씩 뽑아.
어.
그래가지고 빨간 팬티 입으신 분 데려오는 운동회처럼.
와, 재밌다.
한창 이슈하고 있는데 경찰차 지나는데 그 안에 형주가 잡혀있어. 여자한테 물어봐가지고.
근데 왜 잡혔냐면 경찰이 빨간 팬티 입고 있어.
<laughs> 시민들한테 카드빵.
어?
좋은데?
좋은데? 진짜 깔끔하게 남자답게 딱 했다.
오케이.
아, 알지? 내가 좀 많이 알아봐. 야, 모자.
<laughs>
아, 진짜 머리 빨랐다.
야, 여기 청담에 테이크아웃인데 얘 20만 원짜리 커피 있거든?
20만 원?
어, 오늘 그거 먹어보자.
어.
아, 근데 빵을 하자 해놓고선 그걸 어떻게 먹어?
어떻게든 이겨야지.
걸리면 내가 걸리면 100만 원 내라고?
그때는 메가커피 가는 거야.
아, 그래.
어, 아니야.
<laughs>
왜 저렇게 걸리잖아? 은길이 너가 고민 상담한다고 잡아놔. 커피빵 하자고 개비싼 커피 먹기 시기.
김선응 빡빡이 됐는데 못 알아보는 이거.
우리가 인지도 여태까지 노력하면서 다 너한테 몰빵해줬는데 왜 한 명도 못 데려와?
<laughs>
나이대가 안 맞아.
이거 10만 대 느낌 나는데? <laughs>
야, 여기서 많이 말까?
야, 관조건조 아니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현타 존나 와.
<laughs>
나온다 이제 온다. 흐름이야.
흐름이야. 흐름이야보다 맛있는 말 만들고 싶다. 쉬어, 좀 쉬어. <laughs> 같이 쉬어라.
흘러 흘러 흘러가. 아.
<laughs>
느낌대로 가는 거야.
일방통행.
이건 걷고 걷고 걸어라.
아, 씨발.
혹시 저희 내기 한 번만 하는데 도와주실 수 있나요?
안 된다. <laughs> 아, 네가 웍 해서 그래. 아, 씨.
아, 내 걸로 했어야 되는데. 걷고 걷고 걸어라.
<laughs> 아, 나도 뭐 하나 생각해야 되는데. 너무 지금 심사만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어때? 뒤로 짜파스 코가 깨졌어.
진짜 최악이야.
와, 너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셔라 너.
야, 우리 엄마 나 60이야.
이제 선 넘었는데?
아니, 그냥 걷는 거지 뭐. <laughs> 백색 소음처럼 계속 하셔. 어? 저 2층에서 염색하시는 분 우리 팬인가 봐.
저희 가서 받고 오자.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저희가 카드 뽑기를 하고 있어요.
커피 사기 내기하는데
한 번만 뽑아주실 수 있어요? 자, 카드 한 장 뽑으시면 이걸로 저희가 커피 사 먹을 거예요. 짜라짜짜 짜라짜라짜짜.
무엇을 뽑을까요?
자, 뽑으세요. 하나, 둘, 셋.
예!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저희 유행어 한 번씩 만들었는데 어떤 유행어 괜찮은지 한 명만 뽑아주실 수 있어요?
너부터.
아, 서브의 카드 걸렸어.
아, 내가 카드 걸었어. 그래도 뭐?
카드 걸렸으니까 커피 사라.
에? 어, 이게 좋았구나.
아, 왜 그래요?
아.
제일 깔끔하고.
그래.
아, 너무
줘.
어쨌든 우린 이겼어.
아, 우리 카드 주고 네 카드도 줘.
내가 아씨.
네가 더 많이.
내가
뭐 먹지?
선웅아, 아, 나 화장실 좀.
화장실?
이거 어차피 다 같이 갈 필요 없잖아.
우리가
뭐 마실 거야? 너 커피 말고 다른 거?
너 커피 못 먹잖아.
나 자몽 honey black tea.
작업을
어딘지 검색을 해야 될 것 같아.
같이 갔다 와.
아니 저기 갔다.
제일 온 대로 물어봐.
둘이 가면서 <laughs> 각자 유행어로 걸어가. 시작. <laughs> 야, 드디어 모자란 애들 떼어냈다.
야, 아, 택시 탈까? 걸으면 10분인데?
걸어가.
나 지금 내장 안에 있는 거 싹 꺼냈어.
야, 애들한테 전화하자. 내가 전화한테?
아, 잠깐만. 둘이 이렇게 있을 시간이 없잖아. 얘기 좀 하고 싶어가지고.
뭔 얘기?
아니, 내가 쇼미더머니를 지원할까?
니마이야?
이제 나이도 있고 이제 내가 거의 김진표 형님 또래잖아.
아, 뭐 하는 거에 따라 다르지. 너도 이제 오지인데.
아이씨, 뭘 어찌야 이게.
왜 김진표라며 네가? 나는 그래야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안 나가서. 아니 너는 그러면은 스윙스랑 CK 중에 누가 더 나아? 누가 더 나쁜 사람 같아?
누가 나쁜 사람 같냐고? 나쁜 사람이 있어 세상에.
아, 둘 중에 하나만 뽑자 그러면.
난 두 분의 음악에 다른 색깔이 있다고 생각을 해. 아니. 야야, 그런 얘기 됐고.
맞다.
스투시 생겼어, 스투시. 구경 잠깐 갈까?
아, 맞다. 스투시 생겼다는데.
그래서 전화 오면 가자 그냥.
여기야.
와, 송영주의 테이크아웃 찍을래?
여기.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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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단 딴딴.
아, 테이크아웃 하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혹시 아이스도 되나요? 많이 사 먹죠, 요 동네에서.
저는 아직까지는 못 봤어요.
나눠 드실래요? <laughs> 과일 주스 이런 것도 있어요?
커피 아닌 것 중에 저희 커피 메뉴.
그럼 커피를 4잔 시켜서 우리가 그걸 마셔버린 다음에 거기다 주스를 담가주죠.
선입권 싼 거 하자. 아, 11,000원짜리 있어요.
Yes yes.
이거, Yes. 어? 화폐 단위가 원이죠?
8,000원.
동 이런 거 아니죠? 60만 동 이런 거 아니죠? 진짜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스트로가 글라스야. 감사합니다. 자, 이게 20만원짜리 커피.
아, 뭐 느낀 척 하지마. 똑같잖아.
쓴맛도 없고 신맛도 없고 진짜 그 풍미만 있어. 커피의 풍미. 이거, 야, 이거 둘이 우리 원샷 해야 돼. 와, 나 어떡하냐. 이제 메가커피 못 간다, 나 이제.
좆됐다.
아, 근데 왜 애들한테 연락이 안 되죠? 여보세요? 왜 이렇게 안 와?
아니, 가고 있어. 점심시간이라서 이제 왔어.
아, 칼라스 좋아.
칼라스 앞으로 와.
야, GS 가서 선의 거에 자몽 음료 넣어주자.
그럴싸해 보인다.
뭐야? 뭐야?
여기는 메가커피 리저브가 있어.
야, 어디 앉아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장사 안 했어.
뭐 안 먹. 그냥 가면서 먹어.
오, 야, 이거 뭐야? 나 숟가락도 있어. 야, 달고나 있어, 달고나.
화려해. 우와, 빨대가 유리야? 뭐야?
유리빨대야.
어디서? 야, 근데 메가커피 리저브가 왜 since 1910년이야? 우와, 신기하다.
<laughs>
자, 카드 영수증하고.
대박이야. 이게 뭐야? 얼마 나왔어?
그냥 긁었어.
가장 가까운, 제일 가까운 데가 거기야.
얼만데? 야, 소리 좀 안 돼. 소리 좀 안 돼.
정답이야.
청담이야, 청담이야. 품격 지켜.
정답이야.
뭐해, 병신아. 안 돼, 지르지 마, 지르지 마.
걸리면 안 되겠다 그래.
와, 진짜 61만 원 먹었어. 아니, 61만 원이야.
아, 이 친구 현중이 은기 먹는 게 그냥 아까워?
아, 꺼져, 꺼져.
야야야, 아니야. 그것도 얘가 챙기라 그래. <laughs>
친구랑 챙겨야지.